미국 경제학자가 라디오 방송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경고했습니다.
우리는 한국에게 사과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이 발언 직후 워싱턴 정가는 발칵 뒤집혔고 월스트리트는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단 하루 만에 조지아주 거대 공장들이 유령처럼 텅 비었고 50만 개의 일자리가 사라질 위기에 처했습니다. 매뉴얼은 있지만 그들의 손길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한국인 기술자들의 집단 철수가 미국 제조업의 심장을 멈추게 했습니다. 도대체 이 경제학자는 왜 자존심 높은 미국이 무릎 꿇어야 한다고 주장하는 걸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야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이클 브라운이라고 합니다. 미국의 경제학자로서 지금 이 순간에도 진행되고 있는 한미 경제 관계의 위기 상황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라디오 방송국 부스로 들어가는 순간 제 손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빨간색 ON AIR 표시등이 켜지자 진행자가 저를 바라봤어요. 그의 눈빛에는 궁금증과 긴장감이 동시에 서려 있었죠. 수천 개의 경제 지표를 분석해온 저였지만 오늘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살아있는 현실을 전해야 했습니다. 스튜디오의 차가운 공기가 제 목을 조여왔어요. 테이블 위에는 제가 준비한 서류 뭉치가 산처럼 쌓여 있었습니다. 진행자가 마이크를 가리키며 시작 신호를 보냈죠. 제 심장은 북소리처럼 요란하게 뛰기 시작했어요. 이제 진실을 말해야 할 시간이 왔습니다. 진행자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어요. 침묵을 깨고 나선 이유가 무엇이냐는 질문이 날아왔습니다. 저는 잠시 숨을 고르고 천천히 대답을 시작했죠. 이것은 단순한 무역 분쟁이 아니라 동맹국 간의 신뢰가 무너진 사건이라고 말했습니다. 제 앞에 놓인 자료들은 차갑게 빛나고 있었어요. 투자 금액 수십억 달러, 고용된 미국인 수만 명, 복잡하게 얽힌 공급망 데이터가 빼곡히 적혀 있었죠. 하지만 그 모든 숫자를 뛰어넘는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한국 국민들이 느끼는 배신감과 분노였어요. 저는 단호하게 말했죠. 이 문제를 해결하는 유일한 방법은 미국의 진정성 있는 사과라고 말입니다. 진행자의 표정이 굳어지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남부 조지아주의 거대한 공장 단지에서 첫 연락이 왔습니다. 현장 매니저의 목소리는 당황스러움으로 가득했어요. 생산 라인이 완전히 멈췄다는 보고였죠. 저는 즉시 현장으로 향했습니다. 도착했을 때 본 광경은 충격적이었어요. 거대한 철골 구조물은 그대로 서 있었지만 그 안을 채워야 할 사람들이 사라진 것입니다. 텅 빈 작업장에는 기계음 대신 바람소리만 울려 퍼졌죠. 미완성 전기차 차체들이 컨베이어 벨트 위에 유령처럼 줄지어 있었어요. 작업복을 입은 몇몇 미국인 직원들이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서 있었습니다. 현장의 적막함이 제 가슴을 짓눌렀어요. 산업의 심장이 멈춘 것이었죠. 작업반장 톰이 제게 다가왔습니다.
그의 얼굴은 일주일 동안 잠을 못 잔 듯 피곤해 보였어요. 한국인 기술자들이 하루아침에 모두 떠났다고 했죠. 정부의 구금 조치에 항의하는 차원에서 집단 철수를 결정했다는 것이었습니다. 톰은 손에 든 태블릿을 보여주며 한숨을 쉬었어요. 화면에는 텅 빈 출근 명단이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었죠. 주변을 둘러보니 도시 전체가 마비되고 있었습니다. 공장 근처의 한국 식당들은 문을 닫았고 모텔들도 손님이 끊겼어요. 렌터카 업체 직원은 주차장에 가득한 반납 차량들을 보며 막막해했죠. 이것은 단순한 노동력 이탈이 아니었습니다. 한 도시의 경제 생태계가 무너지고 있었어요. 본사 회의실로 돌아와서 계산기를 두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숫자들이 보여주는 현실은 참혹했어요. 핵심 기술 인력의 부재로 생산성은 70%나 떨어졌죠. 설비 가동률은 겨우 30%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대체 인력을 투입한다 해도 같은 수준의 숙련도를 갖추려면 최소 18개월이 필요했어요. 그동안 발생할 공급 지연 위약금만 수억 달러에 달했죠. 월스트리트는 이미 반응하기 시작했습니다. 주가는 연일 하락세를 보였고 회사채 금리는 급등했어요. CFO가 제게 속삭였죠. 사과하는 것이 자존심을 지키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다고 말입니다. 저도 같은 결론에 도달했어요. 재무 분석팀이 작성한 보고서를 펼쳐보니 더 심각한 문제가 드러났습니다. 한국 기업들의 미국 내 총 투자액이 1,000억 달러를 넘어섰어요. 이들이 철수를 결정한다면 미국 제조업은 치명타를 입게 됩니다. 전기차 배터리 공장 4곳, 반도체 공장 2곳이 이미 가동을 중단했죠. 연관 산업까지 포함하면 50만 개의 일자리가 위험에 처했습니다. 저는 이사회에 긴급 보고서를 제출했어요. 단기적 손실이 아니라 장기적 신뢰 붕괴가 진짜 문제라고 강조했죠. 한국은 더 이상 과거의 하청업체가 아니었습니다. 이제는 미국이 꼭 필요로 하는 기술 파트너였어요. 그들 없이는 미국의 제조업 부활도 불가능했죠. 이사들의 표정이 점점 어두워졌습니다. 다시 현장으로 돌아갔을 때 더 가슴 아픈 장면을 목격했어요. 공장 게이트 앞에 미국인 노동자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그들의 눈빛에는 막막함과 분노가 뒤섞여 있었죠. 한 중년 노동자가 제게 다가와 말했어요. 함께 일하던 한국인 동료들이 돌아와야 한다고, 그들 없이는 일을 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의 손에는 한국인 동료와 찍은 사진이 들려 있었어요. 빈 작업장 한쪽에는 한글로 적힌 안전수칙이 그대로 걸려 있었죠. 기술 매뉴얼들이 책상 위에 덩그러니 놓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매뉴얼만으로는 그들이 가진 경험과 노하우를 대체할 수 없었어요. 젊은 엔지니어 하나가 울먹이며 말했죠. 이제 가족을 어떻게 먹여 살려야 하냐고 물었습니다. 현장 사무실에서 만난 한국계 미국인 통역사가 상황을 설명해 주었어요. 한국 커뮤니티 전체가 들끓고 있다고 했습니다.
단순히 일자리 문제가 아니라 자존심의 문제라고 했죠. 수십 년간 쌓아온 신뢰가 하루아침에 무너진 것에 대한 배신감이 컸습니다. 한국 정부도 강경한 입장을 보이고 있었어요. 미국이 먼저 사과하지 않는 한 어떤 협상도 없을 것이라고 했죠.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경제 문제를 넘어선 외교 문제였어요. 두 나라의 미래가 걸린 중대한 사안이었죠. 해결책은 오직 하나뿐이었습니다. 미국이 잘못을 인정하고 진심으로 사과하는 것이었어요. 물류 창고를 방문했을 때 또 다른 재앙을 목격했습니다. 수천 개의 미완성 배터리 모듈이 먼지를 뒤집어 쓴 채 쌓여 있었어요. 창고 관리인은 한숨을 쉬며 말했죠. 이 부품들을 완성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고 했습니다. 운송 트럭들은 텅 빈 컨테이너를 싣고 왔다가 그대로 돌아갔어요. 협력 업체들도 연쇄적으로 무너지기 시작했죠. 부품 발주가 끊기자 지역 제조업체들이 문을 닫았습니다. 건설 현장도 멈췄고 식자재 공급업체도 타격을 받았어요. 심지어 동네 커피숍과 주유소까지 매출이 급감했죠. 도시 전체가 침묵 속에 잠겨들었습니다. 공장 하나가 멈췄을 뿐인데 도미노처럼 모든 것이 무너졌어요. 저녁 무렵 호텔 방에서 뉴스를 보니 상황은 더 악화되고 있었습니다. 한국에서는 대규모 불매운동이 시작되었어요. 미국 제품을 사지도 팔지도 않겠다는 움직임이 확산되었죠. 주요 대기업들이 미국 투자 계획을 전면 재검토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증시는 요동쳤고 환율은 불안정해졌어요. 양국 관계가 수십 년 만에 최악으로 치닫고 있었죠. 저는 노트북을 열고 보고서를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제목은 단순했어요. 사과 없이는 미래도 없다고 적었죠. 이것이 제가 내린 결론이었습니다. 미국은 선택해야 했어요. 백악관 내부 문건을 입수했을 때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한국 기업들이 이미 투자한 막대한 금액 때문에 떠나지 못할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었어요. 한국인 기술자들이 빠져도 곧 미국인으로 대체할 수 있다고 믿었죠. 이것은 완전한 오판이었습니다. 기술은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니었어요. 수십 년간 축적된 경험과 팀워크의 결정체였죠. 특히 첨단 제조업에서는 더욱 그랬습니다. 저는 긴급 메모를 작성했어요. 이번 사태는 단순한 행정착오가 아니라 전략적 실패라고 적었죠. 미국은 지금 당장 사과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대통령의 성격상 쉽지 않을 것이라는 것도 알고 있었어요. 문제는 시간이 우리 편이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매일 수백만 달러의 손실이 발생하고 있었어요. 경쟁사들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시장을 잠식했죠. 중국과 일본 기업들이 대체 공급처로 급부상했습니다. 한국 기업들도 베트남과 인도네시아로 눈을 돌리기 시작했어요. 미국이 구축한 공급망이 하나둘 무너지고 있었죠. 저는 이사회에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지금 사과하지 않으면 영원히 기회를 잃는다고 말했어요. 몇몇 이사들이 고개를 끄덕였죠. 하지만 정치적 압력이 너무 컸습니다.
워싱턴은 여전히 침묵하고 있었어요. 복구 계획 회의가 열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임시 인력으로 공백을 메우자고 주장했어요. 하지만 저는 단호하게 반대했죠. 숙련된 기술은 단순한 인원수가 아니라 공유된 경험의 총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현장 데이터가 제 주장을 뒷받침했어요. 신규 인력의 불량률은 숙련공의 10배에 달했죠. 생산 일정은 계속 지연되었습니다. 투자자들의 불안은 극에 달했어요. 지역 언론은 연일 비판 기사를 쏟아냈죠. 저는 현장에서 직원들과 설명회를 가졌습니다. 사람이 돌아와야 공장이 살아난다고 역설했어요. 한 투자자가 차갑게 말했죠. 그는 말이 아니라 실제 행동을 보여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저도 답답했어요. 사과 없이는 어떤 행동도 불가능하다는 것을 모두가 알면서도 아무도 먼저 나서지 않았죠. 정치적 계산이 경제적 현실을 압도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결심했어요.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고 판단했죠. 직접 해결책을 제시하기로 했습니다. 밤새 보고서를 작성했어요. 제목을 정했죠. 사과의 경제학이라고 적었습니다. 이것이 마지막 기회였어요. 설득에 실패하면 모든 것이 끝날 수도 있었죠. 다음날 경영진 회의에서 저는 준비한 보고서를 펼쳤습니다. 수많은 글로벌 기업의 위기관리 사례를 분석한 결과였어요. 데이터는 명확했죠. 진정성 있는 사과는 약점이 아니라 투자였습니다. 존슨앤존슨의 타이레놀 사태, 도요타의 리콜 위기를 극복한 핵심이 바로 신속한 사과였어요. 브랜드 신뢰 회복 곡선은 언제나 사과에서 시작되었죠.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이것은 정치가 아니라 비즈니스의 언어라고 강조했어요. 존중과 안전, 투명성을 보장하는 구체적 조건을 제시했죠. 그리고 서한 초안을 꺼냈습니다. 거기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우리는 잘못을 인정하고 진심으로 사과하며 다시는 반복하지 않을 것을 약속한다고 썼습니다. 회의실에 침묵이 흘렀어요. 몇몇은 반대했지만 데이터가 그들을 설득했죠. 주가 하락으로 인한 손실이 이미 수십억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더 이상 자존심을 내세울 상황이 아니었어요. CEO가 마침내 결정을 내렸죠. 서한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어요. 진정한 화해까지는 갈 길이 멀었죠. 그래도 첫걸음을 뗐다는 것에 안도했습니다. 희망의 불씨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일주일 후 첫 번째 응답이 왔습니다. 일부 한국인 기술자들이 조건부 복귀 의사를 밝혔어요. 저는 직접 공항으로 마중을 나갔죠. 그들의 표정은 여전히 굳어 있었지만 대화할 준비는 되어 있었습니다. 현장으로 돌아온 그들을 보며 미국인 동료들이 환호했어요. 저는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불렀죠. 그들이 돌아온 것에 대한 감사를 표했습니다. 안전 규정과 통역 지원, 공정한 승진 제도를 문서로 약속했어요. 작업장에 다시 불이 켜졌죠. 기계가 돌아가는 소리가 음악처럼 들렸습니다. 모두가 안도의 한숨을 쉬었어요. 처음에는 실수가 많았습니다.
오랜 공백으로 인한 부작용이었죠. 하지만 숙련된 손길이 돌아오자 지표는 빠르게 개선되었어요. 불량률은 절반으로 줄었고 생산성은 80%까지 회복되었습니다. 협력의 분위기가 다시 살아났어요. 한국인과 미국인이 함께 문제를 해결하기 시작했죠. 언어 장벽을 넘어선 진정한 팀워크가 만들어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잃을 뻔한 것이었어요. 사람의 가치는 숫자로 측정할 수 없었죠. 복귀가 곧 부활의 신호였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넘어야 할 산이 많았어요. 양국 실무진이 만나 상시 협력 채널을 구축했습니다. 더 이상 일방적인 조치는 없을 것이라고 약속했어요. 안전과 비자, 통역 문제를 명문화했죠. 한국인 기술자들의 제안을 정기적으로 수렴하기로 했습니다. 현장은 더 투명하고 효율적으로 변화했어요. 상호 존중의 문화가 자리 잡기 시작했죠. 공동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동맹은 말이 아니라 매일 실천하는 약속이라고 선언했어요. 저는 수첩에 메모했죠. 사과는 한 번으로 끝나지 않으며 지속적인 행동으로 증명해야 한다고 적었습니다. 공장 입구에는 새로운 표어가 걸렸어요. 하나의 마음, 하나의 기준이라는 의미의 영어와 한글이 나란히 적혀 있었습니다. 직원들이 함께 찍은 사진이 게시판을 가득 채웠어요. 웃음소리가 다시 작업장에 울려 퍼졌죠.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었어요. 아직 해결해야 할 과제가 산적해 있었죠. 신뢰를 완전히 회복하려면 더 많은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그래도 방향은 정해졌어요. 함께 걸어갈 길이 보이기 시작했죠. 희망이 현실이 되고 있었습니다. 작은 기적이 일어나고 있었어요. 2달 후 예상치 못한 위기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글로벌 원자재 가격이 급등하면서 생산 비용이 치솟았어요. 일부에서는 한국 의존도를 줄이고 기술 이전을 가속화하자고 주장했죠. 하지만 저는 반대했습니다. 기술은 기계가 아니라 사람과 과정의 총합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했어요. 오히려 이럴 때일수록 협력을 강화해야 한다고 주장했죠. 양국 팀이 함께 머리를 맞대고 공정을 재설계했습니다. 혁신적인 아이디어들이 쏟아졌어요. 시험 생산 결과는 놀라웠죠. 원가는 절감되고 품질은 향상되었습니다. 위기가 오히려 기회가 된 것이었어요. 하지만 저는 여전히 불안했습니다. 이번 성과가 일시적일 수 있다는 것을 알았어요. 근본적인 문제는 아직 해결되지 않았죠. 미국 정부의 공식 사과는 여전히 나오지 않았습니다. 한국 국민들의 분노는 가라앉지 않았어요. 불매운동은 계속되고 있었죠. 언제든 다시 폭발할 수 있는 시한폭탄이었습니다. 저는 워싱턴으로 향했어요. 정책 입안자들을 직접 만나기로 했죠. 이것이 학자로서 할 수 있는 마지막 노력이었습니다. 데이터와 현장의 목소리를 전달해야 했어요. 6개월이 지난 지금 다시 라디오 부스에 앉아 있습니다. 진행자가 물었어요. 이제 사태가 완전히 해결되었냐고 물었죠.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대답했어요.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라고 말했죠. 한국 국민들의 상처는 여전히 아물지 않았습니다.
불매운동은 계속되고 있고 항의의 목소리는 커지고 있었어요. 한국 기업들은 미국 투자를 재검토하고 있었죠. 수십조 원의 자본이 다른 곳으로 향할 수 있었습니다. 미국 제조업의 미래가 위태로웠어요. 미국은 아직도 공식 사과를 하지 않았습니다. 체면과 정치적 계산에 갇혀 있었죠. 하지만 이 문제를 외면한다면 그 대가는 엄청날 것이었어요. 아시아 시장에서의 신뢰를 완전히 잃게 될 것이었습니다. 저는 학자로서 단언했어요. 이번 사태는 행정착오가 아니라 역사적 실수라고 말했죠. 미국은 이제 선택의 기로에 서 있었습니다. 체면을 지킬 것인가, 미래를 지킬 것인가 결정해야 했어요. 시간은 많지 않았죠. 한국은 이미 변했습니다. 더 이상 일방적으로 따르는 나라가 아니었어요. 이제 한국은 정당한 사과를 요구할 수 있는 동등한 파트너였습니다. 국민들의 분노가 그 증거였어요. 기업들의 철수 위협이 현실이 되고 있었죠. 미국이 깨달아야 할 것은 단순했습니다. 진정한 동맹은 상호 존중에서 시작된다는 것이었어요. 일방적인 조치와 무시는 더 이상 통하지 않았죠. 21세기의 파트너십은 대등한 관계여야 했습니다. 이 사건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오히려 이제 시작이었죠. 마이크가 꺼지는 순간 저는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미국은 반드시 사과해야 하고 그것만이 유일한 해결책이라고 믿었어요.
오늘 미국 경제학자 마이클 브라운 씨가 들려준 한미 관계의 위기와 신뢰 회복 과정. 정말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하는 이야기였습니다. 동맹이란 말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상호 존중과 진정성 있는 행동으로 만들어진다는 교훈을 남겼어요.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 의미 있게 다가갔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리아 감동 사연이었습니다.